피싱투어 어디가? 출발!
출발!
신나죠?
<laughs> 즐겁지? 신나. 나이, 나이는 어, 신나니?
나이 씨는 지금
긴장이 너무 긴장돼요. 경쟁자들이 너무 바닥바닥 붙어 있어서.
이거 이거 야, 찌 들어가잖아. 들어갔잖아. 들어갔잖아. 쳐야지.
오, 있다 있다.
쳐야지.
선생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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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박수만 쳐준다 오늘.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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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톱.
됐다.
응, 들어. 살짝 들어. 이게 봐봐, 나이야. 이거 봐봐. 여기에서 나이가 기분이 어떠냐 감독님 물어본 게 잘못됐잖아. 그러다가 찌 들어가는 걸 못 봤잖아 지금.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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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야, 가만 있어봐. 나이 오늘 제가 아까 저기 뭐라 한 삼십 마리 할 것 같다 그랬잖아요. 삼십 마리 뭐 그냥 그냥 할 것 같은데 뭐 오늘. 아, 야, 입 벌려. 아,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나이야. <laughs> 어, 어, 그럼.
사실대로 말해도 돼요? 아니, 아까 처음에 이거 채비할 때 선생님한테 조금 혼나서 기가 살짝 죽어 있었는데 낚으니까 기분이 좋은데 티를 막 못 내겠어요.
<laughs> 낚으니까. 네.
<laughs>
낚시 많이 배워야 되겠죠?
네, 네.
아이고, 뭐 미끼를. 야, 이거, 이거, 야, 이게 엄청 많은 게 움찔움찔 하는데 이게 물고 있었네. 참나, 야, 장난 아니다 이거.
우와.
야, 야, 나 진짜 이거. 에이, 에이. 아, 저는 움찔움찔 하길래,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이게 무슨 뭐 오늘 우럭 잔칫날이야? 어, 자, 뽀뽀 한번 해봐. 번쩍
<laughs>
근데 어찌 입질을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laughs> 아니, 입질이 깜빡깜빡 하다가 이제 물 받은 지가 얼마 안 돼서 물이 안정이 안 됐나 봐요. 그러니까 찌를 잘 봐야 돼. 찌, 찌, 찌가 쏙 안 들어가도 챔질해야 될 것 같아.
오늘 느낌 좋은데요?
아, 네.
나이야, 아, 나이, 참. 네 덕분이야. 나이 덕분이죠. 나이가
아니에요.
제가 항상 컨택한 사람은 어묵이 좋아. 저 또한 좋아. 가자 가자 이거. 올리고 감, 감고 또 올리고 감고.
오, 올리고
어. 아니, 아우, 나이가 더 잘해. 저 이제 팔짱 끼고 한번 보려고. 어. 저는 그냥 장갑 끼고 있으려고요. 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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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려 쭉 올려 무 뽑듯이. 그렇지. 감고 올리고 올려 올려 뒤로 빠지고.
이제는 뒤, 이제 이제는 뒤로.
오케이. 그렇지. 쭉 들어. 낚싯대를 들어야지. 낚싯대 옆에 꼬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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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나이가 감당하기 힘들었겠다. 어, 이건 진짜. 어우. 자,
아, 태어나서 이런 적이 처음이에요, 무슨.
잘 만난 거야 나 진짜. 아, 나이야 이거 입질을 봤잖아.
<laughs> 맞아요. 네.
입질 어땠어? 입지가 깜빡깜빡하다 쏙 들어가잖아.
네.
어땠어? 그거야. 그게 입질인 거야.
이번에 보고 챔질했어요, 나이씨?
아니요? 느끼기 전에 선생님이 먼저 말했어요. 입질! 그래서 어, 들, 어 맞아요 선생님!
아, 나이가 너무 정직해.
이렇게. 어, 저. 아, 엠에스지 좀 취할까요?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너무 좋아. 아, 나이가 보통 같으면 어 그럼요 그랬는데 <laughs> 아니 아니야, 정직한 거 좋, 좋은 거야. 어 놓고 어!
어.
<laughs> 아, 장난이거든.
예.
<laughs> 손 봐봐 얼른.
어.
이야, 고마, 고맙다.
짜잔!
<laughs> 이러니 입질하니? 유터에서 지렁이 끼는 법. 지렁이가 이렇게 있으면 지렁이 머리 부분이 있어요. 꼬리 말고. 그리고 딱 누르면 이게 지렁이 입이란 말이죠. 입. 입이 싹 벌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입에다가, 입이 사실 제일 질겨요, 지렁이 중에. 입에, 입을 이게 관통하시면 이게 잘 안 떨어져요. 몸통을 끼면, 이런 데 끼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긴 거를 그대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아, 나 제가 원래 뭐 누구 가르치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제 한번 해보려고요. 우리 그 나이를 보니까 새로 입문자나 여성이나 이게 처음 접하시는 분한테 이런 정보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서 한번 해봤어요. 나 이거만 알아. 잘했어. 봐, 바로 정면으로 나가잖아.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재밌어요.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내리고. <laughs> 이제 입질만 잘 알아채면 혼자서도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질이 언제 제일 잘 들어오냐면 반바퀴를 감았을 때나 이렇게 액션을 주는 거나 똑같은 거잖아.
네.
지렁이가 움직이는 거잖아.
네.
그때 내려가면서 입질이 들어와. 나 입질 들어왔어. 그때 입질이 잘 들어와. 그때.
네.
내가 지금 나도 고패질을 한번 했잖아.
네.
고패질 할 때 그때 내려가면서 입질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긴장하는 거야.
네.
아, 뭐야, 장갑 안 끼고.
어우, 선생님. 아.
근데 당신이 따줘야지.
네.
나이가 도와주니까 뭐 금방 바늘도 금방 따지고 좋네 아주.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제가 낚고 이 전까지는 나이가 낫고 제가 도와주고, 근데 나이가 또 바로 경륜이 바로 돼버리니까 제가 낫고 나이가 서브해주고 뭐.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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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선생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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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가?
네가 좋다.
금구항에서 뭐 캐지?
금!
어, 여기, 여기서는 뭐 캐지?
울어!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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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laughs>
몇 마리째예요?
지금요?
왜?
한 오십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즐거우시겠습니다.
아, 예, 예. 일 년을 기다렸습니다.
일 년을요?
네.
<laughs> 그래가 딱 여기 들어오니까 어떤 기분이었어요?
아, 이거 제대로 왔다니 그 기분이죠.
그 손맛도 제대로 보고 오늘 하...
예, 예, 예. 뭐 넣으면 나오니까, 예, 워낙 또 게장 방류량이 거의 한, 한 육천 마리 밑고기가 들어가 있고, 오늘 방류가 한 천 마리 정도 하기 때문에 한 칠천 마리 갖고 지금 하는 거니까.
어, 또 입질이에요? 진짜 넣으면 나오네요.
예, 느나죠, 느나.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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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야, 수제자.
나 지금 사실 입질 오는데도 그냥 놓고 제가 박수 치려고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내려, 내려, 내리고 그대로. 어, 이제 찌가 쓰면 여유줄 감고. 어우, 배우는 것도 스피드한데요, 나이가? 어.
누구나 유료낚시터 오면 이렇게 초보자도 즐길 수 있는 거죠.
아, 이거는 저희 그 이 돌아가는 카메라나 이 영상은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나이가 낚잖아. 나이가 낚으면, 아, 나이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나이가 낚으면 어느 누구 다 와도 낚을 수 있겠니 없겠니?
있어요, 선생님.
남녀노소 친구분 가족분 싹 다 오세요. 추운 겨울 지나갔고 봄 됐으면 와서 즐겨야지. 아우, 옆에 분들한테 너무 미안하다. 너무 떠들었다. 죄송합니다. 아유, 예, 그래도 낚으시면 화가 안 나는 거야.
따라쟁이.
아, 그렇게 해. 어, 어, 좋아, 좋아.
챔질! 아니, 아니.
맞아, 맞아. 챔질 빨리 해야지. 거기다 또 떨어지. 잠깐만, 잠깐만 줘봐, 나 줘봐.
어, 아니, 선생님, 막, 막, 무, 무거워요.
어,
<laughs> 아, 아.
없어. 그러니까 이게 챔질을 제대로 안 해서 그래. 뭐, 뭐, 왜 머리를 뜯어?
<laughs> 아, 막, 아, 느낌이 와.
<laughs>
아까 물고기 물었는데. 아, 챔질을 입으로 했어요.
어, 내가 그 말 하고 싶었어.
<laughs>
이거 봐봐. 나 없어졌지? 이제 챔질한다?
네.
이 챔질 딱 하면 돼.
<laughs> 아, my God.
챔질을, 챔질을 뭐 세게 한다 뭐 그러지 말고 그냥 낚싯대만 하나로 든다 생각하면 돼.
네. 아.
근데 아까 나이가 네가 차, 이건 자학이 아니고 챔질을 챔질 입으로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 내가 또 너무 뭐라 그러면 안 되니까.
어, 선생님 물고기 준비.
야, 좋다. 아니야. 안 그래도 돼. 얘 봐라, 얘 봐라.
아, 쫑똥이다, 쫑똥이.
야, 아이고. 챔질하고 그냥 챔질은 했어, 입으로. 알고 있었구나. 근데 그게 몸이 잘 안 따라와지지. 따라와지면 좋, 좋지 뭐.
여러분, 나이가 많이 어설프고 답답하시죠? 하지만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죠. 앞으로 더 지켜봐 주시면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채, 채.
채!
어, 그렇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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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하고 채! 어, 있어요!
어, 올려, 올려, 올려 쭉. 아니, 그러니까 내가
오, 없다.
올려봐. 계속 감어, 계속 감어, 계속 감어. <laughs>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있다, 있다, 있다.
어, 있지? 그래. 이건 어...
어, 없다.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아니 어디 갔지? 이게
뭐 있다, 있다, 없다, 없. 아니, 아니, 저희 감독님 나이가 벌써 저를 이렇게 놀리고 그러면 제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아니, 아니 있었어요. 몸이 무거운데 어디 갔지? 어,
<laughs> 있다, 있다, 있다. 어, 없다, 없다. 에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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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 있다, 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laughs> 아, 나이가 오늘 정말 많이 괴롭히네. 아, 죽겠네. 나이 잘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잘하는 거고. 알잖아. 이게 입질이고 반응이고 챔질해야 되는 건 알잖아요. 그러니까 입으로 나오는데 그게 손으로 가는 거는 좀 더 해봐야죠. 오늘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가 못 낚았어. 말을 안 해. 엄청 낚았거든요. 엄청 낚았어. 그러니까 잘하는 거야. 예, 그 낚시 감각이 있어요.
아, 머리랑 손이랑 따로 나. 오, 이거죠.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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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입질.
낚싯대 들어, 들어. 그렇지. 들어, 들어. 감고, 더 들어. 잘한다. 감고 내리면서 또 들고. 잘한다. 또 가, 내리면서 감고 들어. 쭉 들어. 아, 안 부러져, 안 부러져.
부러진다.
들 때 참 부드럽게 들어. 부드럽게 쭉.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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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감어. 어. 아, 한 번 더. 부드럽게 감어. 이제 뒤로 가. 나의 수제자. 좋아. 자세 좋았어. 나이야, 그거 좀 풀어줘.
네. 처음에는 캐스팅하는 거 먼저 배웠고, 이제는 물고기 챔질했을 때 끌어오는 거 배우고 있습니다.
랜딩, 랜딩.
랜딩, 랜딩하는 거.
어, 막 어깨가 막 올라갈라 그래.
<laughs>
어, 랜딩, 랜딩.
랜딩하는 거 배, 잘 배우고 있습니다. 멋있죠? 잘 가, 꼬마야.
좋았어. 나이야, 그만하자. 오늘 많이 했다.
아, 좀만 더 해요, 선생님.
손맛도 많이 보고. 어디서 앙탈이야. 앙탈은 그만큼 봤으면 됐지.